안녕하세요. 양정 양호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어색해. 뭐야 이게. 스타트하고 나서 dolphin 찬 다음에 출수하면 속도가 다 죽어버리는데 어떻게 교정이 가능할까요? 스타트하고 dolphin을 찬 다음에는 이제 올라왔을 때 이제 속도가 죽는다는 말이죠. 어떻게 교정을 할까요? dolphin킥을 몇 번이나 찹니까? 그러니까 이제 스타트 속도를 유지를 하려면 dolphin킥을 몇 번을 찹니까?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스타트를 함과 동시에 물속으로 몸이 들어가는가 동시에 발차기를 하면 안 됩니다. 그건 아시죠? 4번 정도면 저도 그 정도 하는데, 저도 네다섯 번 정도 하는데요. 스타트를 하고 들어가자마자 바로 발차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. 그건 아시죠? 예. 스타트, 퉁 하고 뛰었을 때 여기서 이제 쭉 밀어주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발차기를 하는 거죠. 탕, 탕. 다시 스타트, 퉁, 물속으로 퉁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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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이런 식으로 발차기를 하는 거죠. 속도가 죽는다는 건 제일 뭐가 문제일까요? 돌핀킥이 제대로 못 차서겠죠? 일단 그게 문제겠죠. 형태 저항. <laughs> 잘 아시네요. 그런 건 저도 잘 모르는데 그런 저항도 또 아십니까? 형태 저항. <laughs> 이거 할 때 바로 차는 게 아니다. <laughs> 너무 잘 아신다. 저는 그런 부분까지 모르겠습니다. 네. 거기까지는 괜찮은데, 이제 출수 동작을 하면서 이제 속도가 확 죽는다. 팔 동작이 들어가는 순간 속도가 팍 죽는 느낌이 난다. 그거는 항상 돌핀킥 문제 말고는 거의 그 자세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팔 자세 했을 때 또 빨리 나갈 수 있는 그건데, 그 발차기가 혹시 이런 부분도 있겠죠. 이제 발차기 4번 하고, 이제 어느 정도 수면 위로 이제 올라왔다 했을 때 그때 살짝 멈추는 동작이 생기겠죠. 이제 그런 동작이 이제 생기면 이제 약간 이제 속도가 확 죽는 느낌이 나죠.
그거 말고는 또 제가 뭐 말을 하기가 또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대부분 이제 스타트하고 dolphin kick을 4번, 5번 하는데 팔 동작 바로 전 내가 어느 정도 수면 위로 몸이 떴다 싶을 때는 dolphin kick을 안 차거든요. 그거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 그렇게 하고 있을 겁니다. 딱 쉽니다. 아, 나는 이제 팔을 돌려야 되니까. 그리고 짝킥을 이제 시작해야 되니까. 그렇게 되면 약간 그 딱 쉬는 타임이 있어요. 그 발차기가. 이제 그때 약간 이제 속도가 죽는 느낌도 있죠. 그렇죠. Streamline 유지. 그렇죠. K, K, 예? LDHQ76님 반갑습니다. 76년생 분이신가 보여요. 예. 언제쯤부터 flutter kick 시작하는 게 적당한가요? Flutter kick요? 죄송합니다. 제가 flutter kick을 모릅니다. 그 무슨 말이에요? 잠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Flutter kick요? 그게 자유형킥인가요? 있네. 아, 자유형 킥이네. <laughs> 아, 이게구나. 와, 이런 킥이 또 명칭이 다 있구나. 아, 이거는 근데 거의, 아, 이게 오리발 때 약간 도움이 되겠네. 아, 이 자유형 발차기 이게, 이반킥 자유형킥. 예. 아, 모타스의 <laughs> 용어를 잘 안다고요? 아, 자유형킥, flutter kick은, 물론, 그러니까 이제 수면 위로 이제 내 몸이 약간, 이제 자유형 준비를 해야겠다, 뭐 팔 돌리기 준비를 해야겠다. 그때 이제 dolphin kick이 한번 쉬는 타임. 그러니까 dolphin kick은 4번 차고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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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 차고, 원래대로라면 이제 한번 쉬었다가 이제, 내 몸이 올라왔네, 쉬었다가 이제 팔부터 돌리면서 그때부터 이제 자유형킥을 다다닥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 자세를 바꾸시려면 탕, 탕, 탕 차면은 어느 순간 이제, 아, 내가 이제 몸이 뜨는구나, 내 이제 몸이 이제 팔을 한번 돌려야겠구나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때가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쉬는 타임. 그때 이미 자유형 그 발차기 말씀하신 것처럼 flutter kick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내 몸이 수면 위로 거의 올라왔다. 이제 팔 돌리기를 준비해야겠는데 dolphin kick은 하면 안 될 것 같다라고 싶을 때 그 짧은 그 시간 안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발차기를 다다다 시작하고 있는 거죠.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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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하고 쉬었다가 발차기 하면서 이제 다다다당이 아니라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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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물속에서 내 팔이 돌아가기 전부터 다다다다다 이렇게. <laughs> 그렇게 하시면은 약간 이제 속도를 죽는다는 느낌은 지금보다는 덜 할 거예요. 아니요, 아니요. 제가 말을 했던 건 이제 발차기를 먼저 하는 거죠. 돌핀킥이 끝나온과 동시에 원래대로라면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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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 하고 당기면서 바바바바바 이렇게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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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하고 돌핀킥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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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발차기 이렇게 거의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선수들이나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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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하고 발차기 이렇게 하죠. 요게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속도가 이제 나는 발차기, 속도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빨리 했을 때. 근데 장거리 선수들이나 400, 200 자유형이나 800, 1500 자유형 하시는 그 선수들 보면은 물론 돌핀킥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. 하는 분도 있는데 이 자유형 이 킥을 돌핀킥 끝나고 다시 올라오면서는 잘 안 하죠. 이거는 이제 단거리 할 때는 많이 쓰죠. 단거리 할 때. 단거리 할 때 많이 씁니다. 단거리 할 때. 요렇게 돌핀킥에서 자유형킥으로 변형해서 바로 올라오면서 팔 돌리기라는 건 자유형 단거리 할 때 많이 쓰고 한 200, 400, 800 하시는 분들은 턴하고 쭉 뻗어서 돌핀킥 한 두 번, 세 번 퉁, 퉁, 퉁 하고 팔 이제 다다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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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당 요런 식으로 하죠. 이게 사람 몸에 맞는 그게 있어요. 그리고 그 타이밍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 몸에 맞는 게 있어요. 저는 이제 그게 약간 저한테는 약간 안 맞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최대한 이제 수면 위에서 이제 내 몸이 이제 수면 위까지 이제 돌핀킥을 해가지고 거의 수면 올라온과 동시에 발차기 쉬는 거 없이 이제 돌핀킥 끝난과 동시에 바로 팔을 돌리면서 바로 이제 발차기를 할 수 있도록 저는 그거를 연습을 하죠. 네네. 근데 그 타이밍은 이제 네, 그 질문자님께서 네, 그 자세를 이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스타트에서 자세가 확실하게 속도가 죽는다는 건 확실히 돌핀킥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일단 그게 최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발을 찬다고만 해서는 속도가 나는 게 아닙니다. 돌핀킥을 한다는 건 dolphin이라는 게 뭡니까? 이 돌고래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발이 돌고래가 되는 게 아니라 내 몸 전체적으로 돌고래 되듯이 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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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갑니다. 약간 이제 머리가 팔이 이렇게 보이진 않겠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발차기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가슴도 같이 하면서 가슴도 이런 식으로 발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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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꿀렁꿀렁 돼요. 이런 식으로 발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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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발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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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 퉁 퉁 퉁 짧게 전체적으로 짧게 돌핀킥 할 때 몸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. 자세히 보시면 발만 차는 게 아니에요. 자세히 보시면 일단 그거부터 돌핀킥부터 일단 제대로 연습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